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프랜즈티비의 캣
파피.
입니다. 마지막 쓰리!
아, 너무 힘들어.
아, 진짜 힘들어요 저희.
근데 거기 아 그
뭐요?
그 보는 분들에 위해
뭐가요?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
어, 시민들인가? 우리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 있으니까 죄송, 죄송합니다.
일단 여러분들 먼저 요 이건 구독인데요. 일단 세모를 요 세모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모를
여러분 기대 기대 해주세요. 뭔지 모르게 된 것 같은데 수박 아닌가 이거?
어 진짜
아, 수박. 자, 이제 요 빨간 거를 빼볼게요.
아니
아, 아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초록 색깔을 빼볼게요. 자, 빼보겠습니다. 빨갛고 둥근 네모가 됐어요. 그렇죠, 퍼피님?
네.
자, 이제 빨간 색깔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엄청 많아. 이거는 바로 좋아요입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이거를 한번 요 옷, 옷, 파란색 옷부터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마지막 요 따봉. 따봉을, 근데 요 따봉을 빼면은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, 상상을 해보세요. 일단 저희는 빼겠습니다. 네, 이 안에는 하트가 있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는, 여기 제 오늘 만든 건 이야기가 있어요. 바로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을 저희가 받고 있다는 뜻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사랑해요.
자, 마지막 하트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깨끗해졌네요. 하지만 이것도 정리하겠죠? 그럼 여러분, 그럼 여러분, 그 삼 탄까지 끝났으니 저희는 이제 돈으로 만드는 건 안 할 거고요. 어, 만약에 하게 된다면 육 탄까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게 된다면요. 안 할 수도 있고요.
네.
자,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!
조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까 그거요. <laughs>
네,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사랑합니다.
욕은 쓰지 말아주세요.